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찬양은 주 은혜임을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말씀으로 들어가십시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오늘 호세아 두 번째 시간으로 들어왔죠. 오늘과 내일 묵상할 내용들이 호세아 그 앞부분에서 볼 때 아주 핵심 구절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읽는 부분들은 상당히 부정적인 내용들이 기록이 되고 있고, 내일 우리가 읽게 될 내용이 이제 좀 긍정적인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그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은 뭔가면 그 시대의 사람들이 가지는 어떤 문화 또는 이해 방법, 어, 지식 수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면 그 시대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가 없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오늘도 이제 뭐 우리가 지금 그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결혼이라는 거를 전제로 해서 이렇게 풀어가지 않습니까? 그게 전반적으로 이제 남성 중심적으로 결혼이 풀어지는데요. 사실은 혼인으로 봐야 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충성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말씀을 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 그 관계가 이제 명목상으로만 존재한다는 것을 좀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죄악에 들어가고 또 그들이 죄악에 있었던 모습들이 어떠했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떤 말씀들을 하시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하나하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은 아마 어제 말씀하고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 너희, 너희는 형제를 암미라고 하고 자매를 루하마라고 하여라. 그 암미, 로, 어제 나왔던 말씀에서 로암미, 로루하마 이렇게 돼 있죠. 로라는 말이 이제 부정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긍휼을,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 형제들이라는 의미였는데, 이제 긍휼히 여김을 받는 형제, 암미, 그런 의미가 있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매들이라는 의미가 어제 로루하마가 있었는데 로가 빠졌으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미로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긍휼을 받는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백성. 어저께 왜 제일 뒷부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앞으로 어떻게 축복하실지를 약속하셨죠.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고 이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어, 되는 것 같은 그런 내용하고 똑같은 겁니다. 사실 구약과 신약이 굉장히 다른 것 같아도요. 사실은 동일한 맥락을 가지고 있고 동일한 한 하나님이 한 뜻을 가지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굉장히 다른 것 같은데 사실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나의 내용이 계속 이어지죠. 자, 오늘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부분이 성실하지 않은 고멜, 성실하지 않은 이스라엘. 이제 소제목을 붙일 때도 고멜과 이스라엘을 같이 붙이죠. 그러니까 상징적으로는 호세아의 아내의 역할이지만, 어, 아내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만 실제적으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절 고발하여라. 너희 어머니를 고발하여라. 그는 이제 나의 아내가 아니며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다. 그의 얼굴에서 색욕을 없애고 그의 젖가슴에서 음행의 자취를 지우라고 하여라. 여기서 고발하여 누구 보고 얘기하는가 하면 호세아가 이제 이 호세아서를 가지고 얘기하면 호세아가 자신의 자녀들에게 니네 엄마를 고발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그, 그 얘기를 이제 조금 더 확장을 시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너희들이 죄를 지은 것들을 고발해라. 어, 그런 지, 지적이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안에 어떤 죄악들이 있는지를 좀 설명하세요. 어, 첫째로는 그는 이제 나의 아내가 아니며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다. 어, 뒷부분에 좀 나와요. 이 고멜이 어, 애인들이 많이 있었고요. 어, 성경에서는 정부라는 단어를 쓰고 있었는데 애인들이 많이 있었고 그들이 그 고멜을 잘 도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뒷부분에 오늘 읽을 수 있어요. 뒷부분에 나오니까 그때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그 다음에 그 새, 얼굴에 색욕이 가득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의 얼굴에 색욕이 가득하다라는 말은 정숙한 여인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 얼굴에 사실 대다수의 모습이 표현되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그 고멜의 얼굴에 음란이 가득했다라는 걸 지적하는, 그렇기 때문에 고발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가슴에 음행의 흔적이 남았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흔적이 있어야 될 것이 우리 가슴 아닙니까? 근데 그 가슴에 음행의 흔적만 가득 남고 음란의 모습만이 가득했다. 여기서 음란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우상신을 섬기는 그런 마음이 가득하다. 그런 의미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삼 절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처음 태어나던 날과 같이 내가 그를 발가벗겨서 내버릴 것이다. 그리하여 내가 그를 사막처럼 메마르게 하고 메마른 땅처럼 갈라지게 하여 마침내 목이 타서 죽게 하겠다. 어, 어머니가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어머니를 또 고발해야 되는데 그 어머니가 어떤 모습이라 그랬죠? 지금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냐? 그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하시겠냐? 어, 발가벗겨서 내버릴 것이다. 이 발가벗겨서 내버린다는 것은 성경에서는 항상 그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있으면 그 여인을 발가벗겨서 돌을 던져서 죽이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 죄에 들어갈 거고요. 사막처럼 메마르게 하고 메마른 땅처럼 갈라지게 하겠다. 사막처럼 뭐 광야잖아요. 길도 없고 물도 없고 뭐 들짐승으로 해서 너무 무섭고 메마른 땅은 농사도 안 되고 먹을 것도 없고 비도 오지 않는, 그래서 목이 타서 죽게 되는, 그런데 비도 오지 않는 그런 곳에서 목을 축일 물도 없죠. 당연히 누구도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벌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광야를 가보면 사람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약간의 물이 좀 있으면 그 주변에 나무들이 좀 있고요. 짐승들이 거기 다 모입니다. 네. 사 절 그가 낳은 자식들도 내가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그들도 음행하는 자식, 자식들이기 때문이다. 어, 자, 뭐 부모의 죄로 인해서 내려간 자식들이죠. 결국 이런 고통이 자녀들도 함께 받게 되고요. 부모의 음행으로 태어난 아이들이 그 부모의 음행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서 이 고멜이 뭘 자랑하는가 하면 오 절 그는 자랑하기를 나는 나의 정부들을 따라가겠다. 그들이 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대고 내가 입을 털옷과 모시옷과 내가 쓸 기름과 내가 마실 술을 댄다 하는구나. 그렇다. 그들의 어머니가 음행을 하였다. 그들을 배웠던 여인이 부끄러운 일을 저질렀다. 음란한 죄를 지은 여인이 이제 자기를 사랑해, 자기를 사랑해 주던 남편 말고요. 호세아 말고 자기를 사랑해 주던 애인들이 애인들을 찾아가겠다는 말이에요. 그 애인들이 뭐 자기에게 필요할 것들을 다 공급해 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음행이라고 그러고 부끄러운 일을 저질렀다. 이건 사실 그 바알을 섬겼다 그런 얘기거든요. 바알은 우상신이고요. 이 바알은 우상신이기 때문에 신이 아니죠. 예. 능력 있는 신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멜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참신이 아니니까. 근데 그걸 도와줄 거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냐? 육 절. 그러므로 내가 이제 가시나무로 그의 길을 막고 담을 둘러쳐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였다. 막고 둘러쳐서 찾지 못하게. 그가 정부들을 쫓아다녀도 그들을 따라잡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찾아다녀도 어디에서도 만나지 못할 것이다. 그제서야 그는 이제는 발길을 돌려서 나의 남편에게로 돌아가야지. 나의 형편이 지금보다 그때가 더 좋았다 할 것이다. 실컷 애인을 찾아다녔는데 찾아다녀 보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가서 생각하는 거예요. 아, 역시 내 원래 남편이 좋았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원래 남편이 어떻게 했냐. 팔 절.
바로 내가 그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주었으며 내가 그에게 은과 금을 넉넉하게 주었으나 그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그 은과 금과 은으로 바알의 우상들을 만들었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본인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다 돈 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돈도 자기들이 맘대로 막 쓰죠. 예. 우상을 섬기는데 막 씁니다. 음란한 일에 막 씁니다. 다 자신의 노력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셨다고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줬고 은과 금을 넉넉하게 주었는데 그들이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도리어 하나님께로 가져와야 되는데 하나님께 헌금하고 이러지 않고 누구에게 간다는 거예요? 우상신에게 가져가서 또 제물로 또 바친다는 거예요. 그 우상이 준 적도 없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냐? 구 절. 그러므로 곡식이 익을 때에는 내가 준 그 곡식을 빼앗고 포도주의 맛이 들 무렵에는 그 포도주를 빼앗겠다. 또 벗은 몸을 가리라고 준 양털과 모시도 빼앗겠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도로 다 빼앗겠다는 거죠. 원래 세상 모든 것의 소유권은 하나님에게 있죠. 왜? 하나님이 창조하신 분이시니까요. 이제 내가 그의 정부들이 보는 앞에서 부끄러운 것이 드러나도록 그를 벗겨도 내 손에서 그를 빼낼 사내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또 그가 즐거워하는 모든 것과 그의 온갖 잔치와 초하루와 안식일과 모든 절기의 모임들을 내가 끝장내겠다. 이게 이제 그 여인이 즐겼던 잔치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잔치를 한다는 것은 기쁨이잖아요. 그 기쁨을 다 빼앗겠다는 거예요. 주로 기쁨이 빼앗기는 어떻게 합니까? 질병이 오거나 재난이 오거나 전쟁이 오거나 이러면 다 빼앗깁니다. 그냥 하나님이 일으키시면 잠깐이면 다 없어지는 것들인데 그런 생각 못하죠. 영원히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죠. 십이 절. 정부들이 저에게 준 몸값이라고 자랑하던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들을 내가 모조리 망쳐놓을 것이다. 내가 그것들을 수풀로 만들어서 들짐승들이 그 열매를 따먹도록 할 것이다. 유대인들의 가장 큰 복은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가 잘 되는 거고요. 근데 그거를 아무리 농사를 잘 지으면 뭐, 뭐 합니까? 어, 원수가 와서 다 먹어버리면 끝인데. 말라기에 이 내용이 있어요. 십삼 절. 또 바알 신들에게 분향하며 귀고리와 목걸이로 몸당장을 하고 정부들을 쫓아다니면서 나를 잊어버린 그 세월만큼 내가 이제 그들에게 모든 벌을 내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정부들, 애인들을 쫓아다니면서 나를 잊어버린 그 세월만큼, 우상을 쫓아다니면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그 세월만큼 하나님이 벌을 주실 때는 가차없이 주시고요. 기억하십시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로 가야 합니다. 내가 지금 즐기는 것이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알게 하시고 주 앞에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